때문에 양분이 안 차기 때문에 고기가 나중에 수확할 때 보면 희끗희끗하고 허옇게 돼요.
예. 그렇지.
근데 그건 똥그래요. 이렇게 찢어지고 그러질 않아요. 그거는 얘기 쳐주는 이유가 뭐냐면 태풍 불 때 쓰러짐도 적고 또 하나는 통기가 확보돼 가지고 예, 잘 자라는 거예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저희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
콩 오십만 원.
사람을 사서 하거나 인건비가 많이 들어요. 그게
있더라.
예, 소수예요, 소수.
그런데
소수로 하고 여기는 피복 안 하시고 제초제로 골, 골, 골망에 이제 처음에 심을 때 락스 뿌려가지고 통기성 확보되고 예, 노는 좋고 밭은 외줄이든 두 줄이든 상관이 없어요.
그렇지. 골막이 되면 제초제고.
예, 밭은. 근데 이 두덩 두덩에 이 두덩 확실히 잘 쓰러지지도 않고 뿌리가 잘 뻗어서 통기성 확보되고 예, 노는 좋고 밭은 외줄이든 두 줄이든 상관이 없어요. 예, 밭은. 근데 이 두덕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냐면 나프가 안 주기 위해서 만든 하서 두덕 주면서.